오늘은 작년에 저한테 비대면으로 제네시스 지팔공일 구입하셨던 태안의 고객님께서 아내분이 탈 레이를 비대면 탁송거래 요청해 주셨는데요. 차량을 중고차끝판왕 사이트에서 직접 찾아서 저한테 검차 요청해 주셨습니다. 이 차량은 십이 년식 육만 칠천 킬로미터 오백칠십만 원이었는데요. 고객님 입장에서는 가격이 너무 메리트 있다 보니까 빨리 사고 싶은 마음이 강하게 느껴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검수는 꼼꼼히 해야겠죠. 외판부터 검수해 보았는데요. 전반적으로 차량 컨디션은 괜찮았어요. 시동 소리도 좋고 여러모로 나쁘지 않았는데요. 엔진룸을 열어보았더니 실린더 헤드 가스켓에 미세 누유가 보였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보면 양호로 체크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성능 보증 보험으로 수리가 되는 부분이라고 고객님께 상황 설명드렸고, 차만 괜찮으면 구매 후에 보증 수리하시겠다고 하셨어요. 시운전 이십 분 정도 진행해보았고요. 시운전상 문제는 없었고 리프트 점검 해보았습니다. 생각보다 누유가 많진 않았고 다른 특이사항 없어서 엔진오일 교환, 브레이크 패드 양 앞쪽 교환하고 출고하였습니다. 차량 구매 후에 어떤 문제가 생겨도 적극적으로 책임지는 중고차 끝판왕 되겠습니다. 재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